알아낸 적은 꽤 오래된 옛날의 이야기지만 그게 지금도 변함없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불변의 진리로, 속담으로, 명언으로, 격언으로 남아있는 말들은 언제나 살아서 숨쉬듯이 현재형으로 쓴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it has been said, that절이야라고 전해져 왔다 이런 얘기예요. that절이야라고 전해져 왔다. that절이야라고 전해진다 하면 그냥 it is said 하면 되는데 has been said니까 물이 100도씨에서 끓는다 그러면 boiled라고 쓰면 안 되죠. boils, 15형 boils 현재형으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현재형으로 쓴다. 16번 보겠습니다. 이것도 16번은 뭐 거의 매년 나오고 있어요. 거의 매년 나오고 있으니까 보세요. 주장동사 그러면 그냥 주장하다 하나만 알아서는 안 되고요. 또 어떤 출제자는 그 주장동사의 함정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주장동사라 그러면 주, 요, 명, 제, 권, 추, 동, 결 이렇게 8개 정도는 알아두셔야 돼요. 그래서 주요, 명제, 권추, 동결, 주장하다, 요구하다, 명령하다, 제안하다, 권고하다, 추천하다, 동의하다, 결정하다. 그죠? that절이 나와. 그러면 얘들을 통칭해서 주요, 명제, 권추, 동결, 동사 이러면 힘이 되니까 맨 앞에 나오는 주장하다라는 동사, insist, suggest 이런 동사들이 should 동사 원형을 취하는 패턴, 가정법 현재 모델이라고도 하는데 should 동사 원형으로 원형 동사를 취한다. 자, 따라서 그 의장께서는 주장하였다. 그 법안이, the bill, 그 법안이 그 회기에, 그 모임에서 통과되어져야만 한다. 미팅, 그 미팅 중에서 통과가 이루어져야만 한다. 그죠? 요즘에 아주 법안 때문에 난리죠. 그러면 거기는 뭐냐 하면 should be passed 이렇게 되죠. 그죠? At the meeting 이런 문장이 되기 때문에 여기는 should를 생략하고 쓰는 것을 미국식 스타일의 영어라고 하니까 be가 들어가야 돼요. 이거를 이렇게 was로 쓰면 안 된다는 거지. 그렇죠? 그래서 앞에 suggested가 과거라고 해서 was, 동동시제에 맞는 것처럼 보이지만 주장동사류는 당위성과 미래지향성을 담고 있는 주장이고 요구요, 명령이요, 추천이요, 결정이요, 동의요, 권고일 때는 원형을 쓴다. 이렇게. 근데 이때 이제 원형 자리에서도 장난을 좀 칠 수 있다고 그랬어요. 여기서도 원형을 써서 이렇게 be, pp일 때는 be를 써야 되고 또 뭐뭐 해서는 안 될다 하는 not 동사 원형을 쓰기도 해요. 이렇게. 물론 동사 원형 하나를 일반 동사로 물어보는 경우도 있지만 요렇게나 요렇게 문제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주의해야 된다는 거 참고하십니다.
자, 그 다음에 17번에 조동사 have pp의 원리라고 되어 있네요. 조동사 have pp의 원리. 자, 조동사 뒤에 원형 하나만 달랑 붙어 있으면 물론 당연히 그 조동사의 의미대로 will, shall, can, may, must, would, should, could, might를 적용하겠지만 조동사 뒤에 have pp가 붙으면, 그죠? 다섯 개 정도 중요한 게 있습니다. Can't have pp, must have pp, should have pp 이 세 가지는 기본이고 거기에 need not have pp, 그 다음에 might, may have pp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잘 알아두시기 바래요. The public opinion must have been taken in the policy making. 자, 대중들의 의견, 그죠? 여론이라고 하죠. 대중들의 의견.